코봉핑카. 코봉핑카. <laughs>
오늘은 장마라서 그런지 비가 많이 오네요. 하루에 끝내려고 했는데 좀 넓어가지고 일단 이틀로 가게 되었습니다. 짐도 있고 그래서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
화이팅입니다. 집 왔을 때.
네. 뜯는다 그래놨구나.
아, 너무 귀엽다.
<laughs> 요까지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요까지 해보자.
야, 이거 추억이다.
그러네. 추억이네. 이거 참 괜찮다. 이거 봐봐.
23년 전.
아이고, 뭐 당겨놓고 가셨다. 아이고,
우와.
감사합니다. <laughs> 석고가 깨졌네. 어디 뭐 구멍을 박은 게 있나?
그죠? 아, 뭘 박았었나 보다, 옛날에. 먼지 붙여놨네. 여보, 그걸로 잘못 긁으면 구멍 나더라.
자, 이제 금방 하나 끝냈습니다. 진짜 방이 작지만 정말 일이 많이 간다. 또 기름은 다 있고, 좁고 그냥 친다 그래. 자, 이제 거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궁금하다. 아, 처음부터 찢어진 거 뒤집으면.
어?
처음부터 찢어진 거.
아, 그거.
찢어진 거 놔두고.
와. 점심을 샀는데 점심. 아, 1도 한번 낚시해?
그런가 봐. 우리 하나만 있었는데.
부엌이랑 거실 일부 다 끝을 냈습니다. 이제 저 부분, 남은 부분, 이제 부직을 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치는 걸로 예상.
아틀란틱입니다.
수고했습니다.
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확실히 실끈 오래 걸리네요. 3시 40분, 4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. 네, 일정 시간 이상 넘어가면은 능률이 뚝 떨어지고 그만큼 하자율도 높아지는 것 같아가지고, 또 우리가 하는 집들은 대부분 이제 주인이 거주하거나 고객님이 거주하거나 살고 있는 집들이 많다 보니까 너무 오랜 시간을 뺄 수가 없어. 그죠?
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오전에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오늘 또 5시 반쯤에 견적이 있어가지고 그 견적을 보러 가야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샤워하고 잠시 또 개인적인 일하고 근처 견적 보러 갑니다. 몸이 노곤하다. 이번 주는 진짜 일 많았다. 이번 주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주는 진짜 일이 많았어.
어머니들 다 아시죠?
내가 도배지를 들고 오니까 앉아 계신 어머님들이 3층 다 아신다. 안녕하세요.
네.
도배 때문에 왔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전체 도배를 생각하시는 건가요?
네, 도배는 전체를.
나중에 떼내면은 단차가 생기겠는데.
이것도
방은 네.
이건 그때 제일 저렴한 거였을 거예요.
아, 이거 다 철거해야 되네. 자녀들이 엄마 집을 해주고 싶어서 지금 뭐 욕조까지 뭐 조사하고 있어요. 오늘 토요일인데 일을 하러 갑니다. 어제 일이 다 마치지 못해가지고 오늘 가서 해야 됩니다. 저희가 하는 게 이제 거주하거나 짐이 있는 경우 도배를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마음 같아서는 하루에 끝내고 싶은데 그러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뭐 어떤 경우는 이틀에 나눠서 해야 될 수도 있고, 또 어떤 경우는 집주인의 사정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해야 되는 경우들도 생깁니다. 오늘 도배는 짐도 많고 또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다 보니까 참 신경이 쓰입니다. 속도가 확실히 한 0.5배?
응.
2배는 느려집니다. 짐이 없다 하더라도 사람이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완전히 치워주셨는데 저희도 뭐 도배지 하나 버리는 것도 조심히 버려야 되고 조심 소리 안 나게 다녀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네, 제 집이 됩니다.
그죠? 이분은 정말 완전 다 치워놓으셔가지고.
시공은 깔끔하게 잘 됐고 여기도 방도 또 이걸 주셨네. 이 방도 했고 짐 있는 집 실크 시공 완료했습니다. 네, 시공 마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이틀 동안 시공을 했는데 고객님이 대단히 흡족해 하십니다. 봉투도 넣어주셨는데 너무 꼼꼼하게 잘해줬다고 돈을 더 넣으셨대요. 근데 세아려 보니까 너무 많이 넣어주셨어.
너무 많이.
아, 진짜 진짜 역대급으로 많이 넣어주셨어. 참 감사합니다. 진짜 이 도배가 내 천직인가 봐. 꼼꼼하게 이렇게 해드렸더니 그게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정말 많이 넣어주셨네요.
어,
아, 참 감사합니다.
시공한 걸 보내드려.
밥도 다 주시고 아침마다 커피라는 것도 주고 하시던데 감사합니다.
맞아.
이렇게 이번 주 도배 인생은 끝이 납니다. 수고했습니다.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오늘은 자동차 정기 검사가 있어가지고 왔는데 근처에 또 도배 문의가 방금 전에 와서 한번 들려볼까 합니다. 소폭을 갈라놨네. 아, 합지 덧방하면 되는데. 아, 이거 어쩌다 철거받노. 예, 도배입니다. 안녕하세요. 도배 때문에 왔어요.
아, 예, 예, 예.
도배. 합판이 다 새 나왔네. 작업이 지금 안 될 수도 있어요. 짐이 있으면 이거는 작업이 어려워요. 사장님이랑 한번 연락을 해볼게요, 어르신.
예, 예.
예, 고맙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예. 양산에 도배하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것도 안 씻어놨네. 좀 찢어진 부분들 표시 안 나게 본드로 다 칠해서 놓고 있습니다.
선생님 나오네.
네, 시공을 마무리했습니다. 아, 비가 올라온 지 엄청 덥네. 덥쳐서 끝내서 수고했습니다. 이제 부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동차 고장 긴급 출동이제. 고속도로야?
고속도로에 차가 터져버려서 아까 뭐 돌을 밟았는데 여기를 어디서 왔노?
아, 우리 위치 내가 전송했거든.
그렇죠, 타이어하고.
싫으시오. 영광에.
이거 나중에
그거 관련도.
가자.
아이고 참 이럴 일도 있네.
할 일이 다 있어.
아, 근데 문득 스페어 타이어가 생각이 나가지고
그래, 우리 있었어.
갈지 말까 이 생각도 들긴 하더라. 그래도 저거 할 줄 옛날에 배웠거든, 아빠한테 처음에.
근데 올려놓으면 그건 낫겠네.
응.
차 무게가 계속 해서 휠한테.
그렇지. 휘는 딱 느낌이 나더라고. 딱 그 손에 다. 근데 여기는 또 왜 그래? 누가 넣다가 그러지.
조심해, 조심해.
<laughs> 도배 갔다가 타이어 터져 먹고 이런 날도 있지 뭐. 그래도 천만 다행이다. 갑자기 탁 터졌으면은 큰 사고 난다.
안 다쳤으면 됐어.
오전에 봉사활동 좀 하고 그 다음에 오후에 지난번에 갔던 견적 갔던 곳에서 벽지를 고르시긴다고 해서 출발했습니다. 어제 오는 길에 그 사고가 나가지고 결국 타이어 두 짝 다 갈았습니다. 갈고 밑에 쪽에 뭐라 하던데 그 부위가 깨졌어요. 깨졌는데 뭐 교통공사나 뭐 경찰서 다 연락해도 보상받기는 어렵습니다. 바로 낙하물이 떨어지는 차량을 발견하지 않는 이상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도 사람 뭐 안 다친 게 다행이죠. 덕분에 타이어 두 짝 갈았습니다. 이제 또 본드 칠해야죠. 부서진데. 항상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은
흰색이 맞아.
그냥 흰색
뭐 색깔이 차이가 나나?
거의 똑같아요. 거의 똑같아요. 그것도 괜찮아요. 근데 어두우면 안 돼요. 벽보다는. 그럼 집이 되게 안 예뻐요. 이거를 내일부터 작업을 하면 될까요?
예, 예. 이거 오늘 끝난다 하니까.
이게 근데 예, 무조건 이게 네, 여기 지금 뭐 계약 성사하고 이제 다음 금액 보러 갑니다.
일단은 보내놔.
급하게 좀 해달라 하셔가지고 이틀 동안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가야동, 가야동, 가야동. 와, 주차 없다. 몇 톤지 한번 전화를 해봐야 되는데.
어. 응.
나 색상이나 이런 거.
응.
어?
해가.
왜? 그렇네.
어.
문도 이렇게 뿌려서 하는.
천장도 초장 안 했지?
천장도 할걸? 그래, 꼬박 이틀 작업할 것 같아.
차키가 안에 있네.
수고했다. 하나는 할까 말까 고민이고.
그자. 네, 도배하러 출발했습니다. 어제 봤던 현장인데요. 원래 당일날 보고 그 다음날 바로 시공하는 게 좀 드문데 다음 주에 좀 일정도 많고 해외에서 또 친구들이 와가지고 부산 가이드를 좀 시켜줘야 됩니다. 그래서 며칠간은 또 일을 못할 것 같아서 일을 당겨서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좀 할 수 있는 만큼은 좀 하고 이제 오려고 했는데 또 고객님이 또 장판 좀 해달라 이러시네. 그 모양 똑같은 거 찾아보면 되지.
이거죠. 잡아줘.
네, 여보세요? 예, 맞습니다.
그리고 화장실에 불이 안 들어오네.
불이 전을 내렸을 거 내가 전등 내려서 전기 탈거한다고. 들어오는가요? 안 들어오네?
그래도 안 들어와.
전등 안 되죠? 전원 어디 나갔다.
전기가 어디 나갔다.
욕실장 완료. 우리 한결설비 사장님 오셔갖고 나중에 유튜브 보세요.
예.
<laughs>
초상권 동의서 받으셨어요?
어? 얼굴은 안 찍는다. 오전에 천장 시공들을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오후 3시가 다 되어 가고 있는데 시간이 많이 지연되고 있어요. 이게 몰딩이 페인트가 쳐져 있고 너무 얇아가지고 자가 들어갈 곳이 없는 자가. 이 방까지 좀 마무리를 하고 이제 오늘 일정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
그거 이상한데?
아, 있다 이거.
딱 소리다. 맨 마지막에 어머, 어이, 더럽다, 더럽다. 더럽다, 더럽다. 아, 야, 떨어져.
오늘 시간 되게 오래 걸렸다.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. 오늘 좀 늦어가지고 서둘러 가야 된다. 핸드폰만 잘 챙기면 돼. 네, 오늘 고생했습니다. 5시 천장 다 치고 한 6놀 작업했다, 그자? 6놀 작업하는데 좀 늦게도 왔는데 작업 현장이 좀 만만치가 않아가지고 오래 걸려서 내일 마무리할 것 같아요. 네, 수고했습니다.
응.
어제도 엄청 더웠는데 오늘 습도까지 높아져가지고 엄청 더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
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오늘도 기분 좋게 일을 하겠습니다. 어제 오늘 되게 고생했는데 또 즐겁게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도배 마무리하고 장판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즐겁나?
아, 혀 깨물어갖고 즐겁지? 일 있는 건 즐거운 거다.
이거 다 털.
메뚜기 무슨 익혔든지. 자, 온 집 도배 다 하고 장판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수고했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 본도 들고 가자.
이거 두고 올게.
아, 주고 와. 아니, 금방 다 젖었다, 다 젖었다, 이거. 와, 이거야, 다 젖었다.
이게 마른 걸레 있는 통이 어디로 갔지?
마른 걸레가 어딨노?
싫어 것 같다, 어지러. 다 젖었다.
<laughs>
휴지로 닦을까?
아니, 이 비를 무슨 휴지로 닦는단 말이고. 아이고, 비 맞는 것도 또 재미네.
돈은 바로바로 넣어주세요.
돈은 바로바로 넣어주셨다고?
넣어주세요.
그래, 좀 돈은 제발 좀 바로 넣어주세요.
내일 줄게요 하지 말아주세요. 힘들게 일했다고요.
수고했습니다.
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알았다.